나갔을 때. 먼저 나가봐. 빠빠 하고 가봐.
어,
パパが撮影見た。
냉장고 샀더라.
見た? 응?
냉장고 샀더라.
아, 샀습니다. 어, 어때, 어땠어요?
ちママ。
잘, 잘 지냈어, 이랑아?
아, 나 진짜 내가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어, 어. 아, 너무 난다.
だから治った。
여기 나왔다, 너. 이야, 여섯 시 아팠어?
나 너무 아팠어. 유, 유아가.
ほうきでずっと寝てた。
응. 아, 내 때다 <laughs> 잘했어.
そしてね、家でもね、ひろこおばあちゃんもママも 直す。
자, 일단 이거 줘봐. 네,
あとすんなよ。ちょっと見て。何寿司やる？
ちょっと待ってね。
와, 많이도 샀다. 사봐. 와, 진짜 예쁘다. <gasps> 진짜 예쁘다, 트리가.
これお芋みたい。お芋だ。
와, 진짜 예쁘다.
お芋みたい。
타다이마.
これはね、あんま綺麗。
와.
おいいね。あったあった。
뭐야, 케이크도 있어.
ほら見て。ほら、どっちが夢だしかわかんない。
우와. 우와.
開けるよ。
와, 일본 좋겠다.
これすごい。こんなにかっこいい。おう。
어, 뭐야?
うわ、梅干しく。
우와.
うわ、これ欲しかった。
우와, 초콜릿 이벤트 제조한 초콜릿.
やった、僕のチェス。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유아 체스 좋아해서 체스 사줬나봐.
アイアンマンだ、アイアンマン。アイアンマンの猫。
우와, 우와, 우와.
アイアンマン、僕が好きなものだ。なんだろう。
우와, 과자다, 과자.
なんだろう。これある。
남편은, 남편이 애들한테 스시 들라고 시켰는데 이렇게 됐어. 어떡해. 어떡해.
아파.
으.
うん。
음. 야, 다마고스시 엄청 많다. 아빠가 만든 생크림 케이크까지 있어. 미쳤어. 뭐야? 벌써 기스난 거야?
할아버지 전에 요산ちょっとねチェスタラでさんじゅうさんかいも買った。
오빠, 내가 분명히 삼 년 뒤에 사자고 하지 않았어?
아 근데 뭔가 좀 좋아 좋아하는 눈치였어가지고
パ パパ
아니, 우리 삼 년 뒤에 좀 쓸 만큼 쓰고 삼 년 뒤에 사기로 했잖아.
パパチェスチ ェ スパパチェス。
그, 그 그런 얘기 했었었나?
아니, 좋기는 좋아. 근데 삼 년 뒤에 사자고 했는데?
아 그래? 아니 너 뭔가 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그거 보고 진짜 어이가 없었어.
그래.
미친 거 아니야?
무슨 다
<laughs> 근데 좀, 좀 좋지 근데.
와.
<laughs> 이건, 이건 좋아. <laughs> 맨날 얼음 얼렸잖아, 직접. 아이스크림이 제발 가득 차 있어라. 에이, 하나도 없어. 이거 냉동고, 이게 냉동고.
パパ一緒にこれ電話しよう。
음.
あ、山。
코스트코에서 이제 다량으로 사도 되겠다. 내 식구가 하기엔 좀 좁았어.
응 그래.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パパ来てあ来て。
<laughs> 좋으면서. 이것도 맞대?
매장 이네.
잘 부탁해.
참, 어이가 없네.
우와, いいな.
あ、山がこ っちおいでる。
집을, 집을 꽤 <laughs>
우와.
僕の僕いっぱいもらったお菓 子。
부엌을 꽤 괜찮게 치웠네요. 한국에서 사온 지포.
와, いいな.
이거는 남편이랑 술 한잔 할 때 먹으면 좋아가지고 한국에서 지포 사고, 우와!
僕はえじゃじゃーん。
지포 사왔고,
ってことはのあ とだから一緒にしよう。
이거는 이번에 너무 가져갈 게, 가져가야 될 게 많아가지고 떡을 많이 못 샀, 못 산 게 조금 한이야.
一 緒にしようよ。食べたい な。一緒にしよう。
食べる？
今食べていい？
짜잔.
ちょっと待って、みんな食べてから。
一緒にしよう。
짜잔. 오빠 떡 먹고 싶은 거 있어?
ダメダメダメ ダ
괜찮아?
어, 아니?
メ
떡은 난 관심 없는데?
아, 그래?
ダメダメダメダメ。
다 내 거.
するんだから。
그리고 이거는 지금 스시랑 같이 먹을 건데 이 더레드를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なんで これ。なんでこ
근데 한국에서는 라면이 안 땡겨가지고 안 먹었는데 그래서 이걸 무겁게 무겁게 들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먹어볼 거. 살짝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맵다 이거. 완전 틈새라면에서 갈아탈 것 같아. 와,
ヤクのドラゴン見せてよ。じゃじゃん。ねえねえ見て。
짱이야. 라면이랑 근데 스시를, 스시가 너무 많아.
や めてやめて。ぐちゃぐちゃぐちゃぐちゃ。ぐちゃぐちゃ。
바닥 따뜻해졌어.
응.
오빠 난방 하나도 안 틀고 지냈어?
어, 단 한 번도 안 들었어.
나 딱 처음에 들어올 때 이거 뭐야? 창고야? 이랬는데. 우리 가족 만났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메리
메리
メリークリスマス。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メリークリスマス。ドラゴンクリスマス。
<laughs> 도라곤 크리스마스.
急ぐ。
에이, 하지 마.
これ食べてみる。
유아가 계속 스시 먹고 싶다고 해서.
음. 그거 찍어 먹으면 돼.
僕お腹空いてないんだけど。
음, 음.
めちゃくちゃ。
음.
완전 맛있겠다.
あったかい？うん。
음.
おいしい。
음. 와, 엄청 매워.
크리스마스 파티. はい乾杯クリスマス.
メリークリスマス。うん。
음. 먹을 수 있지 않나? 못 먹나?
아, 못 먹지.
음.
내일부터 살 뺄 거야.
몸이나 잘 챙기세요. 살 안 빼도 되니까.
내가 한국에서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이석증 걸렸거든?
음.
진짜 일본 못 올 뻔했어. 왜냐면 진짜 걸으면 이렇게, 이렇게 뭐 온, 약간 지금도 유라유라해.
パ
지금은 막 어지러워.
パパ、これ全部食べたい。
음.
어제부터 나았단 말이야.
음.
그래도 걸을 수는 있게 됐어.
あ
어지러운데.
음, 달다 이거.
あ
알아?
음.
ぐちゃぐちゃにするとぐちゃぐちゃにすると スパン だ。
오늘은 또 감기, 감기 증상이 있는 거야. 엄마가 감기여가지고 엄마한테 옮았나 봐.
음.
ほら、プープーパーティー。
그래서 공항에서 이제 수속 다 하고 막 정신없는 거 다 하고
음.
だよ。
계속 막 너무 힘들다 이러고 있었어.
これソース、これ僕 のだよ。
근데 또 비행기도 연착이 됐어. 더 힘든 거야. 애들이 말 안 들으니까.
ソース僕のだ。
음.
근데 내가 가끔 오빠 아나?
あ あ。
나 비행기 탈 때 가끔 귀 아픈 거?
これ 僕のだよ。
음. 좀 심하더라고.
근데 맞아, 나 심하잖아. 근데 최근에 안 그렇다가 내가 이거 이석증 걸려서 그랬나
음.
うん。
갑자기 막 조짐이 막 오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귀 아픈 조짐이.
음. 음. 음.
그래서 막 안 돼, 안 돼 하면서 막 젤리를 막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막 먹었어.
음.
왜냐 계속 씹어야 되니까.
음. 음.
근데 온 거야. 어, 그게 어떤 통증이냐면 귀를 누가 젓가락으로 팍 찌르는 느낌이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소리 질렀어. 아! 이러고 있었어. 근데 유아가 깜짝 놀란 거야.
음.
몽준이 자고 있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아파 막 이러고 있어. 진짜 이 애 날 때보다 더 아프거든.
음.
진짜 귀를 누가 팍 찔러.
음.
지금도 아파. 근데 유아가 너무 놀래가지고 갑자기 막 한국어를 하는 거야. 막 저기요 막 이래. 승무원한테 엄마가 귀가 아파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막 <clears throat> 물 물 좀 갖다 주세요 하고 막 물을 마셨어.
음. 음. 음.
근데 내가 막 물도 막 못 마시고 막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유아가 먹여주는 거야.
これパパ、これパパが 作ったの？
음.
엄마 괜찮아?
パパがこれ作った。
막 이래서.
어, 효자 났네, 효자 났어.
クリームだ。
호자야 진짜 나 진짜 몽아한테 너무 감동했어.
一番。
그러니까 나의 <clears throat> 대신 너를 이제 지켜주는 역할로 음, 수행을 할 수 있겠다.
<clears throat> 와, 나 진짜 몽아한테 너무 감동이었어. 그러니까 애고 뭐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너무 아파서.
근데 뭔가 계속 너무 당황해서 저기요 <laughs> 저기요 그러는 거야.
ママ。
한국말로. 뭔가 고마웠어 진짜 오늘.
잘했어, 유아야. 맞아, 엄마 아빠가 없을 때는 유아가 엄마를 지켜주는 거야, 그렇게.
私は
음, 잘해. 몽둥이도 좀 있으면은.
あ、僕眠たいからだよ。
음. <laughs> 이요, 이요.
내가 계속 쿨쿨 자고 있었어.
음.
なんで？
그거 무슨 약 없나? 나 이거 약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공포스러워 이거. 통증 올 때마다.
음.
ドラゴンが水飲んで。僕は、僕はママが好きだからって、うん、저기요とか言ったの。
음, 유학원 진짜 최고였어. 이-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그래서 내가 물을 다 마셨거든? 근데 물 다 마셨으니까 또 엄마 아파질까 봐.
음.
또 저기요 저기 하고 물 하는데 내가 유아 괜찮아 괜찮아 이랬거든.
今日 韓国で、この前の韓国で何のいたかうんこがね。
집에 들어오니까 서비스가 좋지?
나, 아니 내가 말릴 힘이 없어서. <laughs> 말릴 힘이 없어. 음, 안 짜서 맛있어.
전화 zucchini가 엄청 싼 거야. 세일해가지고.
아파 이틀째 엄청 심하게 감기에 걸려서 남편도 이틀째 회사에 못 가는 중. <laughs> 이렇게 아파 본 적 처음이야. 오늘도 이틀째 죽. 맛있겠다. 아, 찍었어야 됐는데 못 찍었어. 아, 아까워. 혼자 난리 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茶碗におかゆをよそいました。しゃもじ郎はほっとした途端、やっと気がつきました。しゃもじでよそわないんだった。俺の一番の
パパ、パトカーは、パトカートラックはね、ト、トラックのね、背中のとこに泥棒入れれるんだよ。
책 한 장을 못 넘겨.
あ、そうです。
と、大きいパトカートラック。
そうですか。今日も慌ただしい音が聞こえてきます。連絡が入ってからわずかさんぷん、わずかさんぷんほどで大きくサイ
うん、ケケブルー。
신년맞이 택배가 도착했어요.
レンを
이거는 지금 전에 구매한 카메라 이거 이런 거. 요즘에, 요즘 남편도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는데 화질이 너무 <laughs> 안 좋더라고요, 남편 거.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그래서 남편도 쓸 겸 저도 외출할 때 들고 다닐 겸 좀 유명하다는 무슨 카메라라고 해야 돼? 액션 카메라는 아닌 것 같은데. 여튼 되게 간편한 카메라를 샀어요. 이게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손바닥만 해요. 너무 귀엽다. 카메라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여기에 카메라가 있어서. 우와. 지금은 애들이랑 저랑 완전 지금 한국 갔다 온 뒤로 침대에서 못 일어나가지고 순서대로 지금 다 몸 열감기 걸려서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가보자 얘들아. 아, 진짜 지금 날짜가 며칠인지 모르겠어요. 응, 신발 신어. 엄마가 가져다 줄게. 오늘 며칠이지? 한 이십오 일?
ちょっと食べていく。
어?
パンちょっと。
아, 빵 먹고 싶어? 네. もしもし。あ、えー、え、さんじにじゅっぷんくらい予約したんですけど、森脇優葉です。森脇は、はい。あ、で、熱があるんですけど、今、駐車場に、はいはい、はいはい。うん、이거 예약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벼- 열이 있는 사람은 차 안에서 검사를 해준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유하만 예약했는데 갑자기 오늘 몸무게가.
こんにちは。
はい、こんにちは。
森脇さん。
はい。
はい。じゃあ、保険証と医療証をお預かりします。
えっと、一人で予約したんですけど、今さんにんできますか？
えーっと、
でき、ダメですか？
えーっと、森脇、えーっと、ゆはさんが予約でしたもんね。
ゆ、ゆは、はい、はい、
そしたら、はい、ちょっと確認してきますね。
はい、
皆さんお熱がある？
はい、お熱あります。
うーん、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clears throat> なのに、あ、지금은 진료 간호사한테 일단 증상을 다 얘기했고, 아까 말한 그대로의 증상을 한 명 한 명씩 이제 간호사가 직접 의사 선생님한테 전달해주는 것 같아요. 음, 오, 원래 가던 소아과가 있었는데 그 소아과가 연말이라서 이제 휴일에 들어갔어요. 그 겨우겨우 예약, 예약이 한 곳이 돼가지고 예약도 겨울이라서 감기 걸린 사람이 많은지 꽉 차더라고요. 약을, 약을 이제 병원에서 받은 약을 먹고 빨리 나아야겠습니다. 불쌍해. 다행히 켄키는 안 걸렸고 이제 켄키도 왜, 내일이면 걸릴 것 같은 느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콤비니에서 계란 샌드위치 사줄까? 유아가 좋아하는 거. 신기하다. 딱 이런 데가 있네. 검사 끝나고 병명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인플루엔자에 걸렸어요. 몽우 몽준이는 약을 준대요. 근데 저는 일단 지금 열이 없어서 약을 안 준대요. 그래서 제발 저 지금 너무 아, 이렇게 막 어지럽고 근육통에 힘이 없는데 제발 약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는데 안 된대요. 이미 저는 인플루엔자가 끝나서 약은 못 받는데요. 어, 그럴 수가 있나? 그래서 그냥 약국에서 피로회복제 같은 거 사서 마셔야겠어요. 여튼 애들은 다행히
思ったのに。
それよりもっと美味しいよ、パパが作った。
남편이 오빠가 파스타 만들어줬어요.
まだ。
드디어
待てば食べる。
드디어 밥다운 밥을 먹습니다. 오빠 안 먹어?
응, 나 먹었어. 시추 먹었어.
어, 나 언제부터 아팠냐? 이십, 크리스마스부터 오 일 동안 아파. 아니다, 사 일?
음, 너 한국에 있을 때부터 아프지 않았어?
그건 이석증, 이석증 걸렸다가 일본으로 온 날 갑자기 오한이 시작되면서 열 났었잖아. 그리고 오늘까지 아프다가 병원 가서 약을 못 받아왔고 이렇게 지내기엔 너무 힘들어서 피로회복제를 사다 줬는데 그, 그거 하나 먹고 지금 한 시간 딱 자고 나왔는데 몸이 가벼워졌어. 대박이야.
玉ねぎ入ってる？
玉ねぎ、うん、少し入ってるよ。
이거 윤켈? 윤켈이라는 이거 되게 비쌌지 오빠?
玉ねぎや。
그 피로회복제 효과 대박이네.
それは違う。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もう見えない。
여튼 오 일, 사 일 동안 거의 밥을 못 먹어가지고 하루에 한 끼 조금씩 이렇게 먹었나? 유하, 유하도 어제 오늘 첫 끼야. 유하가 이틀 만에 첫 끼 먹고 유하도 그랬더니 한국에서 쪄온 살이 다 빠졌어. 원상복귀 됐어.
아, 진짜 헬스카다 얼굴이.
그래서 이 기회를 삼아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지.
그래서
약간 한국 공짜로 놀다 온 느낌. 아, 뭔지 알아?
아, 다이어트 하다 온 거야?
그러니까 뭔가 아 그래도 아픈 아픈 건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지금은 유메토 씨는 오늘 오늘부터 아파가지고 유메토 씨는 조금 이제 자고 있는데 여튼 지금 저는 좀 어지러운 거 빼고는 이거 피로회복제 먹고 조금 나아졌어. 근데 여전히 그 향기가 안 느껴져서 <laughs> 그 깊은 맛이 안 나니까 약간 잘 안 넘어간다.
음,
그 약간 그게 진짜 짠맛만 <laughs> 느껴져.
아, 그래.
모든 음식이 다 짠맛만 느껴져.
먹으니까 맛있지, 먹으면?
맛있어요? 얘도 딱 일본 왔을 때 엄청 통통했잖아. 싹 빠졌어. 내일은 오빠 차례일 것 같아.
뭐 다이어트 하는 거지.
오빠 조금 더 조짐 없어?
좋지 뭐.
다행이다.
졸려.
어? 아, 어제 못 잤지. 고생 많다. 우리 세 명 수발드느라고.